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0장 8절에서 16절까지 내용입니다. 근데 그 중에 우리가 8절, 9절, 10절 세 개 구절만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 8절에서 16절 중 8절, 9절, 10절 세 개 구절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하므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고 오늘도 다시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정말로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보다 당장의 눈앞에 내 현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고 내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있는, 혹여라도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무기력과 아버지 하나님의 안타까움 가운데 젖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시옵고 주의 말씀의 권면이 우리의 마음에 설득이 되고 우리가 주의 말씀의 권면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그 정석이라는 표현이 참 좋은데 <laughs> 우리가 그 정석대로 살지 못하는, 그리고 정석대로 공부하지 못하고 정석대로 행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놓고 많이 조금 갈등이 우리의 늘 마음 가운데 있고 괴로움이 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이어서 보는 사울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는 장면은 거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정석적인 내용들만이 사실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데, 어제는 가장 먼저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야 한다라는 것을, 그리고 다음으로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확신, 그리고 도전과 담대함이 먼저 주어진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정석적인 하나님의 그 묵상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정석적인 내용들이 나오나라는 것을 생각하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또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8절입니다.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사무엘은 사울에게 7일을 기다리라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지난달에 주일 예배 시간에 레위기의 5대 제사를 배웠습니다. 그 중에서 번제는 완전한 회개와 그리고 우리 전부를 드리는 헌신의 제사였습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들과 화목하라는 그 회복에 대한, 관계 회복에 대한 메시지였죠. 근데 이 번제와 화목제를 사무엘은 사울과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가 있습니까? 네, 여기에서 우리의 첫 번째 묵상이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이라는 겁니다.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입니다. 사무엘상 4장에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배한 이유는 그들이 군사력이 약해서도 아니고 그들이 인원이 적어서도 아닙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봤을 때에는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고 여전히 이스라엘은 청동기 문화 쪽에서 머물고 있었던 모습이라 어쩌면은 사실 그 무기와 군사력의 차이로 패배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으나 실상은 그렇지 않음이 그 다음이 사무엘상 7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상 7장에서는 미스바 광장에서 함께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을 먼저 흩으시고 이스라엘은 패배해서 도망가려고 하는, 두려워서 도망가려고 하는 블레셋을 쫓아가 승리하게 되는 사건이었죠. 즉 사무엘상 4장과 7장을 통해서 명확하게 드러나는 사실은 군사력의 차이도 아니고 어떤 인원수의 차이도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에서 그 전쟁의 승리와 패배가 결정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었고 사무엘상 7장에서는 이스라엘이 먼저 우상을 버리고 함께 모여 회개하며 번제를 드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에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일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하나님과 관계를, 그리고 하나님께 전부를 드릴 것을, 이것을 사울에게 요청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과 관계가 가깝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해야 되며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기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전부를 드리는 것, 그것을 사울에게 요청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삶에서 체험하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가볍게 여기지도 않았죠. 그렇다면 우리도 역시 그렇게 해야만 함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정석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무언가 다른 비결이나 노하우를 성경에서 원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시간을 천천히 들여가지고 정말로 하나님과 관계를 깊이 든든하게 튼튼히 다져가는 그 시간과 노력과 애씀, 이것보다는 뭔가 빨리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뭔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일하실 만한, 하나님이 움직일 만한 어떤 노하우가 있는 것은 아닌지를 우리가 성경 말씀의 에피소드에서 자꾸 그렇게 찾아내려고 하는 거죠. 뭔가 40일 특별 기도를 하면 응답이 빨리 오나? 아니면은 사울이 7일 동안을 기다리라고? 그럼 7일이라는 의미의 뭔가가 있는 건가? 어떤 우리가 그런 비결이나 노하우, 좀 더 빠른 결과를, 좀 더 내가 원하는 모양의 답을 위해서 성경에서 그런 비결을, 노하우를 찾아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장 꾸준하게 말하고 있는 바는 다른 노하우가 아니라, 다른 비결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평상시에 꾸준하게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정석을 안다고 하지만 그 정석대로 행하는가 하면 참 늘 부끄럽죠. 근데 그렇게 부끄럽지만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진실하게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과 정말 깊고 진실한 관계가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어서 두 번째 묵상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0절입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하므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한 징표는 세 가지였습니다. 근데 그 세 가지 중에 자세한 기록은 이 세 번째 징표 하나만 있습니다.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장면이죠. 이 세 번째 징표만 드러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합니다. 앞선 두 징표보다 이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한 내용도 임마누엘이 가장 중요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이 7절에 나와 있습니다. 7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세 가지 징표를 이야기하는데 이 세 가지 징표가 임할 것이다. 이 세 가지 징표가 나타나는데 그때에 너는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네가 해야 할 일을 해야 된다라고 말한 게 7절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때 왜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냐? 이 징조가 나타났으면은 그냥 끝난 거 아닌가라는데 그것이 아니라 사무엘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임마누엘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임마누엘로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이 이루어진 다음에 너가 할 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재밌는 표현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나님이 대신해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내 문제가 그냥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때 먼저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에 확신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늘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상황이 힘들어도 하나님은 함께 하심을 약속하시고요. 변화가 있어야 될 것 같은 상황인데도 하나님은 함께 하심만을 약속하십니다. 참 이게 재밌는, 성경에서 보면 참 재밌는 장면이죠. 그렇지만 이게 제 입장이면 되게 답답한 장면이죠. <laughs> 당장 문제가 좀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당장에 뭔가 좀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아니 내 배우자를 위해서 내가 5년, 10년, 20년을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내 배우자가 바뀔 모습은 보이지 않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만 하고 계시면 <laughs> 이게 마음 가운데에서, 아니 내 자녀를 놓고 기도하는데, 아니 이놈의 자식이 진짜 뭔가 좀 공부도 하고 뭔가 인생의 목적의식 가지고 열심히 사는 그런 모습을 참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한테 하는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네 아들과 함께할 거다 이래버리기만 하시면 <laughs> 이게 과연 하나님이 내 아들과 함께하는 장면이 이 모습인가? 문을 열고 들어가면 늘 게임을 하고 있고 <laughs> 집에 늦게 들어오긴 하는데 이게 공부를 하다 늦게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 다른 일을 하다 늦게 들어오는 건지 알 수 없는 참 답답한 모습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비결을 찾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다른 노하우가 없나 찾고자 하는 거죠. 그렇지만 참 신기한 것은 하나님이 참 답답할 정도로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삶은 속임수와 모력으로 가족에게까지 목숨의 위협을 받는 삶이었지만 야곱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요셉의 삶도 애굽으로 팔려가고 거기에서조차도 종살이 중에도 감옥에 갇히는 삶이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삶은 한 번 실패하면 끝이다라는 부담감과 너무나도 너무나도 위대했던 모세의 뒤를 이어야 된다는 긴장의 삶이었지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는 것입니다. 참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참 야속하게 느껴질 만큼 상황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그것을 약속하시는 경우도 거의 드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참 신기한 건 뭐냐면 모든 성경의 인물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인물들에게 동일하게 약속하는 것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에서 나타난 성경의 인물들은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심 때문에 누구는 기적으로 승리를 체험하기도 했고, 누구는 그 포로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기도하지만 참고 인내하고 견디며 소망을 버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는 승리를 주고 누구에게는 왜 인내하게 하시는가? 모릅니다. 정말로 모릅니다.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승리한 사람들의 케이스를 보면서 어떤 노하우가 있을까? 어떤 비결이 있을까? 왜요? 나도 승리하고 싶으니까. 왜요? 나도 내 삶 가운데서 변화가 있기 원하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건 내가 너와 함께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내용까지도 보게 되면 사울의 삶에서 승리를 나타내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승리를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사울의 삶 가운데에서 사울이 뭔가 진짜 어마어마한 어떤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는 일입니까? 아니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확하게 명확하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이 일을 하는 작업, 그 이유와 목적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리는 어떤 이방 나라의 비결이나 노하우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 이스라엘을 다스려야 됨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시는 이 너무나도 상징적인 장면이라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일이 되어지는 것보다 나에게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이 더 크게 다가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그러한 감동이 있을 때에 인생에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주님의 손을 놓지 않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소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짧게 나눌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때로는 침묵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16절 내용입니다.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사울은 사무엘이 자신을 왕으로 만드는 일에 대해서 숙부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앞선 15절에서요. 사울의 숙부는 반드시 내게 말해라. 반드시 내게 말해라. 대체 사무엘이 무슨 말을 했냐라고 사울을 다그칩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은 이때 당시에 사무엘은 이스라엘 전체를 정말로 통치한다고 할 만큼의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선견자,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었으니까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무슨 말이든지 간에 정말로 우리 가문에게, 우리 가정에게 어떠한 특혜나 어떠한 은혜나 어떠한 혹여라도 저주가 임할까 마음 가운데 기대 반 두려움 반이 있으니 사무엘이 무슨 말을 했는지 이 숙부는 반드시 알아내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사무엘은 자기 자신이 왕이 될 것이라는 거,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얘기는 뺍니다. 그것을 빼고 사울이 <clears throat> 숙부에게 한 말은 사무엘이 너의 아버지의 나귀들을 찾을 것이다. 이 말만 하는 것이죠. 이는 사무엘이 사울 자신에게만 한 말이기 때문에 함께 온 사환조차도 앞으로 멀리 내보내고 사울만 따로 불러서 사무엘이 사울에게만 조심스럽게 얘기했기 때문에 사울의 성격이 경거망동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이루어진 이 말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사울의 신중함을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이제 뒤에 나오는 본문의 내용은 제비뽑기 장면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공적 절차로 사울을 왕으로 만드시는 이 하나님의 뜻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설득력이 있고 분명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자신의 입에 침묵하는, 자신의 입을 다무는 사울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밀을 가지고 있다면 그 비밀이 사실상 이렇게 감춰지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더더군다나 축복에 관련된 비밀이라면 사실상 말하고 싶죠. 자랑하고 싶습니다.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침묵이 선을 이루기도 합니다. 가족 간에도 그렇고 부부 간에도 그렇고 친구 간에도 그렇고 우리 교회에서의 공동체 가운데에서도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다 쏟아내는 것만이 덕이 되는 것은 아니죠. 노아의 세 아들 중 함은 아버지의 벗은 몸을 보고 형제들에게 다 쏟아내지만 셈과 야벳은 그저 뒷걸음으로 들어가서 아버지를 천으로 덮어줍니다. 아는데 침묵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상대방에게 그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침묵으로 견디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고, 상대방의 어떠한 모습이 정말로 이러이러해야 됩니다 라는 마땅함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침묵하는 것이 정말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선을 위한 것이라면 더더욱 침묵하기가 쉽지 않죠. 그럼에도 때로는 침묵이 선을 이루기도 합니다. 바라옵고 원하옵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게 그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이 주어지기를 기도할 뿐이죠. 어쩌면 오늘 나의 침묵으로 누군가의 마음이 위로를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에 집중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나의 침묵 속에 담긴 기도를 하나님께서 함께 들어주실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게 되었는데도 주님과 가까이 있기보다는 나의 상황을 앞서 나의 상황을 앞세우고 내 상황에 살아가는 모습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주님보다 앞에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늘 먼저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참으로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일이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며 거기에 힘을 쏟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렇게 내가 주님과 함께하는 관계가 회복되는 아버지 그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나의 침묵 가운데에서 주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내 옆에 있는 내 배우자를, 내 자녀를 아버지 하나님 살리고 세우고 잘되게 하는 은혜가 됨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